안녕하세요. 용인전원주택 전문 용인 구함부동산입니다. 검색창에 용인 구함부동산 검색하셔서 제 블로그 들어오시면 용인 최다 매물을 보실 수가 있고요. 오늘은 제주공항에서 한 3, 40분 거리에 있는 함덕해수욕장, 제주도에서는 제가 함덕해수욕장을 가장 좋아하거든요. 거기에 에벤에셀 호텔 객실 매매를 위해서 제가 유튜브 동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 저는 동백 향린동산에서 살다 보니까 청주공항이 가까워요. 1시간 거리. 그래서 제가 자주 가는 편이에요. 제주도를 매물 접수들도 그렇고 힐링 삼아 자주 가게 되는 데가 제주도입니다. <laughs> 제주도가 요즘 부동산이 작년부터 너무 안 좋다 보니까 매물들이 많이 나오는 편이고요. 12월 21일 천백도로를 제주시에서는 눈이 좀 많았고 이렇게 서귀포로 갈수록 눈이 좀 없더라고요. 저는 천백도로를 워낙 좋아해서 이건 이제 가을에, 아니 봄에 촬영한 천백도로에서 너무 이뻐서 제가 차를 세우고 찍었던 천백도로고요. 요건 이제 아까 보시던 거 12월 21일 한겨울 천백도로 풍경입니다. 정말 제주도 가면 하루에 한두 번씩 꼭 천백도로를 제가 달리는 편입니다. 힐링도로. 제주도에서 정말 제가 가장 좋아하는 게 많이는 안 가봤지만 함덕해수욕장이 가장 이국적이고 저는 개인적으로 함덕해수욕장을 너무 좋아해서 봄, 가을, 겨울, 여름만 안 가봤어요. <laughs> 이 지금 이제 가을 풍경입니다. 함덕해수욕장 가을 바다. 여기 사진 찍는 분들, 내가 사진 찍는데 진짜 한 10분 동안 사진 찍어드렸던 분들입니다. <laughs> 저분들 누군지 모르지만 제가. 이거는 겨울에, 이번 겨울에 12월 21일 날 매물 접수하러 갔다가 제가 함덕해수욕장 또 요 앞에 스타벅스 그 옥상에서 루프탑이라고 그러죠. 그 위에서 함덕해수욕장을 제가 촬영한 사진들입니다. 사계절이 다 이국적이에요. 함덕해수욕장, 제주도도 그렇고 이번에 함덕해수욕장에 이제 모래가 많이 날리니까 이렇게 바닥에다가 비누 같은 걸 깔았더라고요. 요건 이제 봄에 갔을 때. 에벤에셀 호텔은 함덕해수욕장 바로 앞에 있고, 지금 에벤에셀 호텔 매물들이 저한테 한 4개가 있어요. 4분이서 각자 다른 분들인데 매물인데 이게 가장 가성비 좋고 급매 1억이라서 제가 지금 주인분이 오늘 제주 함덕 해수욕장 에벤에셀 호텔에 가셔서 촬영을 해서 저한테 보내준 동영상을 제가 오늘 유튜브 동영상 올리고 있습니다. 전체 객실은 290 5동이고요. 객실이 295개, 그 다음에 주차장도 100몇 대 지층에 할 수가 있는데, 여기 주변에는 도로에도 그냥 주차를 많이들 하시더라고요. 에벤에셀 호텔 로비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객실을 한 8평 정도로 보시면 돼요. 개인 소유, 매매 금액 1억. 그래서 지금 이제 객실에 들어오셔가지고 이제 촬영을 해주신 거예요. 동영상 주인분이. 침대는 기본적으로 2개 정도 들어가고요. 간이 주방이 있고 또 욕실이 있습니다. 이 지금 전체 층 중에 5층에 해당하는 객실이고요. 이렇게 바다가 한쪽 면에 이렇게 오늘 찍으신 거거든요. 촬영을 하신 건데 오늘 낮에 촬영하셔서 저한테 보내주신 건데, 그러니까 침대 사이즈는 빅 사이즈로 두 개 정도가 들어가고요. 요 컵 밑에 미니 냉장고랑 이런 게 있는데 그걸 안 찍으셨네요. 그래서 뭐 내가 1년 365일 다 사용해도 상관없고, 만약에 안 쓸 때는 에벤에셀 호텔에 위탁 경영을 하시면 수익률이 매달 그 통장으로 들어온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큰 건 아니고 한 15만 원 전후 그 정도 보시면 된다 그러대요. <laughs> 코로나 때는 정말 수입이 많았는데 지금은 좀 많이 줄은 거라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이쪽을 제주도를 잘 못 가니까 그냥 객실을 매매하시겠다 그래서 매물로 나온 거고요. 관심 있는 분들은 구함부동산으로 연락 주시면 매매 금액은 1억입니다. 금액 조절은 더 이상은 좀 부담스럽고요. 1억에 관심 있는 분들 연락 주세요. 용인 구함부동산입니다.